네, 여러분, 규현님의 건물 앞에 와 있습니다. 규현님이 십일 년 동안 건물을 보유하셨는데요. 제가 이것저것 따지고 보니까 시세 차익이 없어요. <laughs> 고작이라고 할 금액도 없었습니다. 왜 그런 건지 제가 직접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와 보시죠. 네, 여기는 규현님의 건물이 있는 명동역인데요. 지금 외국인이 굉장히 많죠. 그 이유는 대로변 라인에 지금 호텔이 많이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호텔 이면에 요 건너편 라인은 화장품 이제 대기업들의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 편에서는 반대로 호스텔이나 조그마한 업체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요, 저쪽은 아주 구도심부터 발전해 있었어요. 그래서 옛날에 평당 십억 이렇게 거래가 됐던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쪽은 이십일 년도에 구억 이천이 평당가입니다. 또 그 다음, 다음해인 이십사 년에 평당 칠억 사천에 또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십오 년 오월에 평당 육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어? 그런데 평당가가 점점 내려가네요. 그렇습니다. 구도심이고 중심 상업지이기 때문에 가치가 굉장히 높고 옛날에는 누군들 사고 싶어하는 못 사는 땅이었어요. 지분 투자도 막 했거든요. 지금 보시는 이 외국인의 유동인구가 지금도 많게 보이시겠지만 옛날에는 훨씬 훨씬 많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줄었고, 요 여파가 언제부터였냐면 코로나부터, 그 팬데믹을 겪고 나서부터 회복이 되긴 했으나 완벽하게 백 퍼센트 되고 있진 않습니다. 이 인구들이 우리가 예전에 영상을 보여드렸던 성수동, 강남, 마포, 용산 이런 쪽 곳곳으로 나눠서 번지고 있어요. 그래서 명동에 모일 수 있는 인구들이 다른 곳으로 많이 유입이 돼서 유동인구가 좀 줄었고, 그로 인해서 임대 공실 상황도 많이 발생을 하고, 그래서 땅 집가, 평당가가 좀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기가 그렇다면 이 반대편은 어떨까요? 저기는 중심 상업지이지만 여기는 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이 뒤쪽이요. 그래서 여기에는 개발 가치도 저쪽보다 좀 떨어지고 상권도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치를 비교할 수는 없어요. 평당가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근데 여기에 바로 규현님의 건물이 위치해 있습니다. 뒤편이 명동역 이 번 출구에 있는데요. 도보 이 분 거리입니다. 이 분이 뭐 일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laughs> 여기는 바로 초등학교가 보입니다. 그리고 조그만 음식점들, 심지어 철물점 <laughs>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상권이 저쪽과는 완전히 극명한 차이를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한번 저 건물에 가볼게요.
웃긴다. 여기 파파하우스래. 그러니까 이, 삼 층은 파파하우스고 사, 오 층은 고시원. 전체 이름은 맘스. <laughs> 맘하우스.
맘이랑 맘이랑 파파가 다 있네요.
어. <laughs> 주차장. 와, 부지가 진짜 크긴 크다. 요 건물의 경우 규현님의 아버지께서 직영으로 운영하고 계셨어요. 규현님이 티비에 나와서 언뜻 지나가는 얘기로 사흘간 객실 수입만 천칠백만 원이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대박. <laughs> 한때는 굉장히 운영 수익률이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로 와보시면, 네, 저희 뒤에 부지 보이시죠? 저기도 같이 동시에 매입을 하신 거예요. 앞에 건물, 요 건물 같은 경우에는 칠십삼억 원, 평당 팔천칠백구십사만 원. 그리고 저 뒤에 부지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억 원, 평당 육천백육십육만 원. 그래서 평균치를 내보면은 이 두 개 부지 총 합쳐서 평당 칠천구백만 원대로 매입을 하셨습니다. 네, 잘 하셨어요, 매입하실 때는. 그런데 지금 요거를 지금 직영으로 운영하시고 나온 금액이 백이십오억 원입니다. 두 부지 합해서 평당 일억대입니다. 근데 등기를 떼보니까 장윤정님, 강호동님, 이다혜님의 일부 건물도 개인명으로 되어 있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규현님 개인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주택이 없어 보이지만 주택이 일부분 있는 건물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규현님이 지금 주상복합의 초고층을 보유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 건물을 매수를 하셨어요. 그렇다면 취득세 중과가 되겠죠. 그리고 양도하실 때에는 이제 주택 부분에 대한 또 세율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요거를 등기를 떼보니 융자가 대략 약 오십억 정도 있으세요. 그럼 오십억에 대한 이자, 십 년치의 이자가 있잖아요. 처음에 매입하셨을 때는 분명히 그렇게 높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중간에 우리가 사 퍼센트대 이자를 경험했잖아요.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그거를 따지고 보면 가장 비쌌을 때는 거의 이천만 원이 넘어요, 한 달에. 그러니까 아까 뭐 사흘에 천칠백만 원이라고 하셨지만 그거는 아주 좋은 상황일 경우에 그렇고, 요즘같이 외국인 유동성이 그렇게 많지 않고 숙박의 호실이 다 차지 않는 상황에서는 이제 마이너스 손실이 나고 있다는 거죠. 십 년치의 이자만 대충 계산을 해보면 이십사억 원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약 구십오억 원에 매입을 하셨고 매각을 백이십오억 원에 하시는데 단순 차익만 이십구에서 삼십억 원이죠. 그죠? 근데 취득세 그리고 중개수수료 매입할 때 매각하시 빼고, 또 이자는 제가 포함을 안 할게요. 그다음 양도세 빼고, 했을 때 네, 십억이 안 넘습니다. 사실 이자를 빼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중간중간에 세금 낼 거, 보유세 같은 것도 빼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일 것 같지는 않아요, 사실은. 그러면 이거는 아직 팔리지 않은 매물이니까 사실은 얼마에 팔릴지는 몰라요. 지금 이것도 호가란 말이죠. 그런데 어, 이거를 어떤 식으로 팔아야 되냐를 생각을 해보면, 그럼 명동이기 때문에 숙박시설로 우리가 용도 변경하거나 해서 팔면 안 돼? 하시는데 여기 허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상업지라면 우리가 어, 호스텔이나 이런 걸로 굉장히 쉽게 바꿀 수 있었겠죠. 이거는 상업지구가 아니기 때문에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허가를 낼 때 중요한 게 뭐냐면 반경 삼십 미터 이내 뭐가 있었죠 방금? 초등학교가 있었죠. 심지어 유치원도 있어요. 이거는 허가가 절대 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로도 어, 매각이 힘들겠다. 그래서 요거는 어, 어쩔 수 없이 근린생활시설로 이제 활용을 해야 되는데 전층, 그래서 용, 주택 부분을 용도 변경해서 뭐 카페나 지금 그대로 이제 운영을 하시거나 해야 되는데 고시원 같은 구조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벽이 많이 쪼개져 있겠죠. 그러면 그 공사비, 그리고 그대로 인수하신다고 하면 방공제가 있어요. 방 하나당 대출해서 얼마씩 뺀다라는 방공제 들어보셨죠? 그래서 대출을 낸다고 해도 방공제 비용이 있기 때문에 그거 빼고 일부만, 아주 소액만 대출이 되겠다. 그러면 현금이 많으신 분이 매입을 할 수밖에 없는 건물입니다. 여러모로 지금 많이 걸리죠. 저는 이 위치나 건물의 장점을 따지고 봤을 때 너무너무 괜찮은 건물이라 생각이 들지만 요즘 트렌드에 맞는 숙박시설이나 아니면 근린생활시설이나 이런 걸로 하기, 활용하기에는 좀 허점이 있는 건물이긴 하다. 그러나 건폐율과 용적률이 어마무시합니다. 건폐율이 구십일 점 이팔 퍼센트예요. 용적률의 경우 오백삼십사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어마무시하죠. 이렇게 되니까 공간 활용성이 커서 운영 수익률이 그나마 잘 나오셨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가능했던 건 이 건물이 준공 육십 년 된 건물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이 건물을 어떻게 활용을 하시던 어떤 용도이든 간에 이 건물은 절대로 신축하시면 안 되고 리모델링 하셔서 이 활용성 그대로 활용하시면 정말 좋은 건물이겠다. 네, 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호가로 이렇게 내놨지만 더 낮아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주변에 이 시세 그대로 내놓으신 거거든요. 아니면 시세보다 조금 저렴이 내놓으신 건 맞는데 지금 시장 상황이 이럴 뿐, 그리고 대지가 좀 크잖아요. 그래서 매가가 좀 무거워서 쉽지는 않겠다 이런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평당가로 보면 네, 주변 대비 나쁘지 않습니다.
대표님, 근데 규현님께서도 이렇게 건물을 십 년 동안 보유를 하시고 거의 지금 손해를 보실 수도 있는 상황인데 이러면 누가 건물을 투자하려고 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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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는 많이 시장상이 달라졌죠. 그러니까 아파트 투자를 더 많이 몰리시는 건데 안전성이 있다고 생각하셔서. 근데 지금은 그런 것 같아요. 활용성. 내가 건물을 어떻게 활용할지가 뚜렷하신 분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장이 맞습니다. 건물 시장도 부동산 사이클을 타기 때문에 또 언젠가는 올라서 또 임대가 공실이더라도 팔릴 수 있는 시장이 오긴 할 거예요. 그러나 그런 경우가 오더라도 임대가 차여져 있는 게 먼저 팔리겠죠. 또 한 번 불장이 오면 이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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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도 또 다시 팔리겠지만, 그래도 그때도 어, 요거는 잊지 마세요. 대로변에서 너무 들어간 이면에 이면은 내 현금으로 살 수는 있지만 나중에 내 현금 도, 되돌려 받을 수 없습니다.
지금 명동은 어떠, 어떨 것 같아요?
명동은 다른 지역보다, 그러니까 다른 지역보다 우세는 할 거예요. 왜냐면 지금 제가 며칠 전에도 그렇고 한 달 전쯤에도 지금 계속 저녁에 와보는데 어, 외국인 유동인구가 여기는 모르겠지만 건너편에 엄청나게 활발해요. 예, 저녁에 먹을 것들 길거리에서 먹고 그런 유동인구는. 이 외국인들이 명동에만 있냐? 그렇지 않아요. 요즘 성수동 가보면 성수동이 훨씬 외국인이 더 많은 경우가 있거든요. 명동은 유지는 되겠지만 더 이상 상권이 발달하기는 어렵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계속 유입이 되려면 뭔가 트렌디한 것들이 계속 바뀌어야 되고 새로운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명동 같은 경우에는 그런 먹을거리들 화장품 말고는 사실 크게 없어요. 지금 현재는. 성수동 같은 경우 팝업 매장이라든지 이런 것들 계속 돌리잖아요. 강남도 그렇고 마포도 그렇고 조금 젊은 이런 기운들이 있는데, 그래도 곧 요 정도 유지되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 근데 만약에 중국인들 관광객들이 들어온다면 더 활발해지긴 하겠지만 그렇게 확 뜨진 않을 겁니다. 네, 오늘은 규현님의 건물을 보러 왔는데요. 앞으로도 이 유동인구가 더 살아서 명동의 상권이 더 살았으면 좋겠고, 규현님의 건물을 저희가 매각을 하든 <laughs> 다른 데서 매각을 하든 간에 매각 소식이 들리면 저희가 인스타나 유튜브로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알고 싶으신 건물이나 어, 연예인의 어떤 건물 정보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댓글이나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